자, 뒤편 먼저 보겠습니다. 저 위치가 지방도로고 빨간 고추가 탐스럽게 올라앉아 있는 저 공간이 버스 승강장입니다. 지방도로 옆 버스 승강장이 있는 위치에서 이 길을 타고 쭉 들어가시면 오늘 만나보시는 농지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찾아온 이곳은 경북 영양군 청기면 정족리입니다. 인사 올리고 농지가 앉은 위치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경북땅의 김소장입니다. 가을이 오나요? 가을 냄새가 살짝 풍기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경북 영양군 청기면 정족리에서 만나보시는 농지는 총 4필지입니다. 그 중에서 한 필지 작은 대지가 함께 끼어 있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농지가 있는 위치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강이 들어올 겁니다. 다소 뿌옇게 화면에 잡히실 텐데 저 위치 보시면 임야와 임야 사이 길쭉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 위치가 농지가 앉은 위치입니다. 저 위치에 비닐하우스 한 동이 보이고 뒤편 한 동의 주택이 보이죠. 주택 뒤편으로 길쭉하게 올라앉아 있는 면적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살짝 경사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계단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총 4필지다. 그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지는 작습니다. 우선 대지의 면적은 약 172제곱미터, 구평수로 말씀드리면 약 52평입니다. 아마 예전 52평 자리에 집이 한 채 있었나 봅니다. 그 대지를 제외하고 농지가 2필, 임야가 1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임야 부분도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임야 부분은 약 156평입니다. 지목이 임야일 뿐이지 현황에 가보시면 농지로 함께 사용되고 있다. 그 점 참고하시고 농지로 사용되는 면적은 임야 포함해서 총 3필지입니다. 3필지의 면적 약 943평입니다. 플러스 대지가 있죠. 대지 포함하면 총 4필지 나옵니다. 4필지의 총 면적 보겠습니다. 3291제곱미터, 구평수로 말씀드리면 약 995평입니다. 1000평에서 5평이 빠지는 995평이다. 그 점 참고하시고 이제 현장 올라가서 대지가 앉아있는 위주, 농지가 앉아있는 위주 꼼꼼하게 보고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귀촌지로 적당한가 함께 들어가서 구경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드론 영상 보시고 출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설레는 장밋빛 마음, 이런 마음 정말 처음 느껴요. 두근거리는 마음 당신에게 편지를 쓰고 싶은 밤이네요. 보고 싶은 이 마음 당신은 알고 있는지 궁금해집니다. 애틋한 내 마음을 아시나요? 말해주세요. 알고 싶어요. 오늘도 잠 못 이루고 있는 걸 당신은 아시는지요? 왜 자꾸 궁금하고 그대가 떠오르는지. 당신을 사랑하고 있는가 봐요. 애틋한 내 마음을 아시나요? 말해주세요. 알고 싶어요. 오늘도 잠 못 이루고 있는 걸 당신은 아시는지요? 왜 자꾸 궁금하고 그대가 떠오르는지. 당신을 사랑하고 있는가 봐요.
자, 진입로 확인하면서 천천히 출발하겠습니다. 앞쪽이 지방도로입니다. 지방도로에서 이 다리를 건너서 들어오겠죠. 다리 건너서 좌회전해서 아래쪽 보이는 동천 뚝방길을 타고 오시다가 이렇게 감아서 올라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시멘트 길에 보니까 칼집이 들어가 있죠. 칼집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상수도 라인으로 추정됩니다. 이 부분은 한 번 더 확인하고 자막으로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수도 라인이 끝나는 지점에서 오르막길을 타고 제 차가 이렇게 올라앉아 있는데 휘 감으면 오늘 농지가 앉아 있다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농지 아래쪽으로 한 동, 그리고 반대편에도 한 동 이렇게 해서 두 채의 민가가 앉아 있습니다. 올라서 보겠습니다. 올라온 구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저기 한 채 보이죠? 그러니까 우리 농지 아래쪽에 한 채 주택이 앉아 있고 제 차가 있는 저 위치에 한 채의 주택이 앉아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살짝 경사를 타고 올라왔습니다. 자, 이렇게 네 필지의 농지는 계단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이 위치에 시작해서 저쪽 임야 끝쪽까지 앉아 있는 대다수의 면적은 우리 면적입니다. 한 단 올라서면 또 한 단, 계단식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이고, 소화가 덜 돼서 호흡이 가파릅니다. 자, 이 덩어리 속에 52평의 대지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 정도 위치 될 겁니다. 대지 52평이면 조금 작다, 그죠? 그런데 함께 붙어 있는 농지가 있기 때문에 대지가 더 필요하신 분들은 대지를 더 확보하시면 됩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다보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서 아래쪽 동천을 바라보는 방향이 남향입니다. 전형적인 집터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촬영 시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후 4시 9분을 향해서 가고 있는 시간대입니다. 간략하게 일단 대지가 앉아있는 위치, 대지와 농지 모습 간략하게 보고 다시 또 한 단 한 단 올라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진입이 됩니다. 바로 올라오시면 우리 땅입니다. 원래 마을 분께서 모두 다 경작은 못 하시고 조금씩 만지셔 가지고 콩농사 하셨네요. 저기 안쪽은 강아지 풀이 빼곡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땅이 올라앉아 있다 보니까 view는 좋습니다. 방향도 좋고 시원하니 탁 터져서 아래쪽 동천을 바라보는 view는 좋습니다. 망초대가 <laughs> 가리는데 앞쪽 보이죠? 동천의 모습.
몇 집 없어요. 농지 인근에는 두 집, 그리고 측면 쪽으로 나가면 한두 집 더 있는 아주 작은 동네입니다. 농지와 농지 사이에는 이런 단차를 가지고 있는데 상단 위치하고 하단 위치하고 단차는 제법 있습니다. 그 사이로 수로가 이렇게 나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농막이 들어오든 체류형 쉼터가 들어오든 건축을 하시든 하단부 이 위치에 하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나온 구간입니다. 입구 쪽에 52평의 대지가 앉아 있고 이렇게 길쭉하게 들어와 있는 이 면적은 약 382평입니다. 1단에 앉은 면적이 382 플러스 52평 하면 434평입니까? 하여튼 430평에서 약 440평의 면적이 1단에 앉아 있고 2단, 3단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1단만 해도 충분히 건축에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위치가 이제 끝이 나요. 끝이 나는 위치고, 드론에서 제가 확인을 해 봤더니 하단부 쪽에 땅 모습이 원래 그런지 쓸렸는지 좀 깎인 모습을 드론에서 확인을 했는데 이 위치 같습니다. 깎였네요. 그죠? 좀 깎였어요. 이 위치가 깎였습니다. 이 부분은 보수 보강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쓸렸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이고, 골부리 잡으시네. 저기 두 분 보이세요? 한 분은 엎드려 있고 한 분은 걸어 다니시네요. 다슬기가 좀 있나 봅니다. 동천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보고 이제 2단 이 위치에서 보면 살짝 살짝 보이죠? 2단에도 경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밤나무가 한 그루 보이는 저 위치로 이동하고 상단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이렇게 시멘길 따라가면서 어느 정도 구간까지는 시멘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 차가 있는 구간에서 올라오심에 경사가 있죠. 지금 같은 계절에는 상관이 없어요. 충분히 왕래하는데 큰 불편함이 없는데 겨울철 미끄럽습니다. 눈이 오면 지자체에서 뿌리라고 염화칼슘입니까? 염화칼륨입니까? 나눠줍니다. 부지런히 쓸고 뿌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쫄떡 미끄러질 수도 있습니다. 자, 시멘길 타고 2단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양지반은 남향이기 때문에 해가 올라오면 또 금방 녹기는 합니다.
자, 2단 초입의 모습입니다. 여기도 콩농사 하셨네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일단 미리 보신 위치입니다. 대추나무, 밤나무 이렇게 있네요. 산비탈에 붙어있는 면적이다 보니까 계단식 밖에 만들 수가 없어요. 입구에는 이거 뭐지? 고구마죠. 고구마, 안쪽 고추, 그리고 또 좁게 한 단 더 있습니다. 저 정도 위치 가서 아래 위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단이다, 그죠? 여기에도 한 그루의 밤나무가 있습니다. 첫 번째 보신 잡초가 무성한 저 위치 한 단, 제가 들어가진 않았습니다만은 역시 밤나무가 있는 고구마 경작되어 있는 한 단, 이 위치는 참게 하셨나 봅니다. 다 뱄네요. 이런 모습으로 길쭉하게 들어가 있어요. 밤나무가 많네요. 벌써 한 그루, 두 그루, 여기 세 그루, 저기 네 그루, 다섯 그루, 여섯 그루. 아, 이 밭에 밤나무를 올라가면서 쭉 심었나 봅니다. 그렇네요. 좁다, 그죠? 좁은 폭을 가지고 있는 여러 단의 모습을 하고 있는 농지입니다. 아랫단 제가 들어가지 않은 위치입니다. 고구마 그리고 고추가 경작되고 있는, 그리고 저 뒤편은 들깨네요. 들깨까지 해서 고추, 고구마 경작되고 있습니다. 미리 보셨던 첫 번째 단입니다. 오밀조밀하게 여러가지 작물을 많이도 넣어 놓으셨습니다. 여기는 콩이다, 그죠? 고추 잠자리 날아다니네. 이렇게 해서 저기 끝쪽 빨간 봉이 보입니다. 역시 밤나무가 보입니다. 저 위치까지입니다. 이제 상단 올라가면 한 단, 두 단 정도 더 있고 노루망이 있습니다. 조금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가지고 놀기에는 살짝 경사가 있어서 그렇지 계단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 작물 저 작물 하는 재미는 있을 것 같습니다. 시멘 포장은 이 위치까지입니다. 이 위치까지 포장이 되어 있고, 이제 올라갈수록 조금 남아있는 면적들은 임야인데 많이 우거져 있는 상태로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몇 단 봤죠? 저도 막 헷갈리네. 하나, 둘, 셋, 여기까지 넷. 역시 밤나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5개가 <laughs> 이 클 많노. 하나, 둘, 셋, 넷 안 들어갔습니다. 다섯, 여섯. 좁고 긴 면적이 총 6덩어리네요. 여기는 안 들어갔어요. 이런 식으로 다 되어 있네요. 역시 밤나무가 많이 들어와 있고, 이제 농지는 거의 끝이 나요. 이렇게 끝이 나고 상단 저기까지 올라가는데 저 위치에 154평의 임야 함께 이렇게 모두 다 붙어 있습니다. 들깨 지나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농사를 잘 하시는 건지 들깨도 참하게 잘 됐다, 그죠? 별의별 걸 다 해놓으셨네. 점점 높아지는 모습입니다. 한마디로 비탈밭이다, 그죠? 비탈밭을 계단식으로 조성해서 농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면적들만 쭉 올라가면서 있었으면 땅 가치가 많이 떨어질 텐데, 다행히 첫 번째 대지가 앉아있는 저 위치 면적이 주택 들어가고도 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위치가 이 땅을 많이 살려준 것 같습니다. 자, 망초대 보이죠? 이제 상단에 역광이 들어옵니다만은 망초대가 보이는 저 위치까지 해서 임야 156평 위치입니다. 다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주로 이제 이 농장에는 밤나무가 많아요. 그리고 대추나무도 간간히 보이고, 그리고 농지에도 꾸준히 관리는 하신 듯 보입니다. 이제 오시는 분들 첫 번째 보신 저 자리에 농막이라든가 체류형 쉼터 혹은 주택 건축하시고, 그리고 남는 대다수의 면적 계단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유실수로 경작하셔도 되고 이처럼 농작물로 경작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쪽 뒤편 임야는 개인 사유지였습니다. 자, 이렇게 보는 것으로 하고 정리해 보겠습니다. 경북 영양군 청기면 정족리입니다. 보시는 앞쪽 하천은 동천이고, 지방도로가 있는 저 위치에 버스 승강장이 있기 때문에 도보로 왕래하셔도 충분한 거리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기 인입은 수월하겠죠. 농지 앞쪽 두 동의 주택이 있습니다. 그 위치까지 전기가 들어와 있고 아래쪽 시멘 포장길에 상수도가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상수도 문제는 한 번 더 확인하고 자막으로 넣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다수 해결은 다 되었습니다. 대지의 면적이 52평으로서 건폐율로 따지면 한 20평까지는 건축할 수 있는데 대지 위치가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저쪽 구석 코너에 앉아 있죠. 위치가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그리고 대다수 면적 380여 평이 1단에 깔려 있습니다. 적당한 위치 잡으시고 대지로 전용하시면 된다. 그 점도 함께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농지의 방향은 앞쪽 지방도로와 동천, 하천을 바라보는 방향이 남쪽입니다. 방향은 좋다, 그죠? 전형적인 집터로 보여집니다. 오늘 농지 현장 답사하실 분들 찾아오시기 수월하실 겁니다. 저 위치에서 이 농지가 바로 보입니다. 문자나 전화 주시면 관련 지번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농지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경북땅의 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